네, 반갑습니다. 2025년 3월 7일 금요일 증시를 앞두고서 오늘도 찬란한 토크 시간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토크 시간 가지기에 앞서서 오늘도 축하드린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시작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엑스게이트 관련해서도 영상을 좀 풀어드렸는데 엑스게이트도 오늘 먹을 구간을 내주었지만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다 담지 못하는 얘기들, 체크드리지 못하는 종목들, 저도 장중에는 아무래도 영상 촬영이 어렵고 장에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텔레그램 통해서 좀 체크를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사면과 그리고 오늘 증시 분위기가 뭐 그렇게 탐탁치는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면과 그리고 한화엔진까지 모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네, 한화엔진 4에서 9%까지 매도 구간이 나와주었고 사면 역시도 3에서 5% 정도 좀 단타성으로 볼 수 있는 수급이 나와주었는데 들어오셔서 확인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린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해당 채널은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모두 무료로 오픈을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두었고 아무런 제한도 두지 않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이렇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으셨으면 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찬란한 토크 시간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당분간은 양자 관련해서 좀 집중을 좀 할 수 있는 기간을 가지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척도로 리게티 컴퓨팅에 대한 좀 방향성을 통해서 대응을 가져갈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리게티 컴퓨팅이 데이마켓상에서 거의 10% 가까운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부분으로 인해서 좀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은 제가 단언컨대, 정말 단언컨대 양자에 대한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이거나 혹은 제 영상을 한 번도 보지 않으신 분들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데이마켓에서 마이너스 10% 정도 가까이 빠지는 이유를 확인을 해봐야 될 것인데 그 이유는 여기도 나와 있지만 실적입니다. 2024년 4분기 실적이 오늘 현지 시간 기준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자, 보시면 매출액 추이가 연간 추이로 봤을 때 급감하고 있는 추세가 확인이 되실 겁니다. 네, 지금 2022년 12월보다 2023년 12월보다 이번에 발표된 2024년 12월이 매출액이 좀 많이 감소하고 있는 추세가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쇼크성, 네, 이에 따른 쇼크성으로 리게티 컴퓨팅이 지금 데이마켓상에서 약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반대로 한 주당 순이익인 EPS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회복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물론 이 역시도 증권사 추정치보다는 지금 낮게 잡히고 있으면서 쇼크성을 연이어 보고 있다라고 확인을 할 수 있는 부분이죠. 자, 여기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EPS가 매출액은 떨어지는데 EPS가 상향되고 있다라는 거, 일주당 순이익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매출액은 떨어지고 있지만 주가 방향성은 형성이 되고 있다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제가 영상을 그동안 강조를 드렸던 부분을 기억하셨다라면 바로 해석이 되시겠지만 제 영상을 보지 않으셨다라든가 양자 관련주들에 대한 대응 방향성에 대한 이해가 없으신 분들은 이 흐름이 이해가 안 가실 겁니다. 자, 한마디로 다시 한번 요약을 드린다라고 한다면 리게티 컴퓨팅을 비롯해서 양자 같은 경우에는 자세한 건 제 이전 영상 보시면 됩니다. 양자 같은 경우에는 실적으로 가는 종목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실적이 아니라 어떤 거에 제가 포인트를 맞춰드렸죠? 가능성. 결국에는 실적보다는 이 가능성이 중요한 종목이다라고 제가 강조를 끊임없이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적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이렇게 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EPS는 회복세를 보일 수 있는 거고요. 지금처럼 주가의 흐름이 대추세 관점에서 견고하게 잡힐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어쨌든 10% 정도 급락이 지금 나오고 있는 시점이니까 차트 관점에서의 훼손점은 없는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전일 리게티 컴퓨팅을 비롯해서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의 좀 주가를 대응한다라고 봤을 때 여기 121선까지는 구간을 좀 열어두셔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면 요 가격대까지는 열어두셔도 괜찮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 이 흐름이 지지와 저항을 확인할 수 있는 박스권에 지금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지금 박스로 지금 나눠볼 수 있죠. 그래서 물론 세부하게 어이구 다시 그려볼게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박스를 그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좀 더 세부적으로 그려본다라고 하면 여기서 구간을 하나 더 이렇게 나눌 수는 있어요. 네, 이렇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지금 구간이 박스권 하단과 대추세가 깨질지 말지에 대한 지지를 테스트할 수 있는 구간이고, 여기 중단을 넘어 중단까지 가는 과정은 회복 과정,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돌파를 앞둔 상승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연이어서 자, 3중 바닥권이 체크가 되었죠. 하나, 둘, 셋. 여기서 지금 실적이 쇼크가 난 상황에서 이 정도 갭이 떨어졌는데도 대추세 위에서 확인이 된다. 그럼 여기서부터 해석이 들어갈 겁니다. 해석이.
해석이 만약에 실적이 쇼크가 났는데도 대추세가 유지가 된다라고 한다면 시장 해석이 어떻게 담기겠어요? 아, 양자는 그래 실적으로 가는 종목이 아니지. 왜? 기술 특례성으로 가는 거니까. 양자에 대한 가능성으로 가는 미래 기술, 미래 먹거리 산업에 대한 기대심이 있는 종목이니까, 아, 여기서 잡힌다라고 하면 이 해석이 보다 맞아떨어지는 시점이라고 볼 수 있겠구나. 그러면 삼중바닥권 인식도 기술적으로 있거니와 박스권 하단, 회복권까지의 기술적 반등은 노려볼 수 있겠네. 요런 인식이 충분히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실적 같은 경우에는 쇼크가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실적으로 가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리게티 컴퓨팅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소비주, 네, 소비주가 영향이 상당히 크고요. 왜냐? 소비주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팔아야 살아남는 기업이에요. 모든 기업이 영업이익이 창출돼야지 살아남는 건 마찬가지지만, 특히나 소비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 구매자가 없으면 기업의 이런 생산품에 대한 재고 리스크도 매우 큰 부분이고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소비주가 특히 경기 민감성으로 볼 수 있는 기업들이 특히나 실적과 예민한 관계를 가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본다라고 하면 쉽게 생각하면 농심이나 삼양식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삼양식품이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장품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요즘 들어서 부각되고 있는, 요즘 들어서 실적 측면으로 특히나 부각되고 있는 반도체 볼 수 있죠. 여기서 반도체가 부각되는 이유는 뭐예요? 이 이전에 지금 반도체의 실적이 인식되는 게 미래에 저는 양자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지금 반도체가 수급이 형성되면서 실적이 중요하게 형성이 되는 이유가 결국 AI잖아요. AI. 그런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 AI가 말 그대로 미래 먹거리였고 AI 관련 산업이 실적으로 이어진다라고 볼 수는 없었어요. 왜냐? 너무 먼 얘기였으니까. 네, 실적으로 이어지는 흐름은 아니었습니다. 이거는 로봇 역시도 마찬가지죠. 로봇 역시도 실적으로 이어지는 부분은 아니었어요. 근데 최근에 이런 로봇이라든가 AI 산업이 실제로 상용화가 되기 시작하면서 그에 따른 실적이 가시화되기 시작하고요. 이에 따른 AI와 로봇에 투자하는 기업들이 많아지기 시작하니까 이런 설비라든가 R&D 측면에서 중간재로 볼 수 있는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상당히 좀 늘어나기 시작했죠. 그래서 형성되고 있는 AI와 로봇발 반도체 실적이 상당히 중요해졌다라는 겁니다. 앞선 소비주와 마찬가지로. 그럼 이걸 왜 양자랑 같이 이렇게 묶어서 말씀을 드렸냐라고 한다면, 양자도 지금 설비 투자나 R&D 이런 걸 준비는 하고 있지만, 양자도 말 그대로 이전의 AI와 로봇과 같이 미래 먹거리 산업이에요. 당장의 실적이나 상용화 측면으로는 볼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단순히 기대심으로 가는 거예요. 기대심.
기대심으로 양자 관련주들은 봐야 된다는 겁니다. 예전에 AI와 로봇이 뭐 투자를 한다더라, 뭐 상용화가 될 수 있다더라, 이런 기대심으로 테마성으로 수급이 잡혔던 것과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양자도 AI와 로봇과 같은 사이클을 가져갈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 측면으로 지금 시점에서도 저는 대응 방향을 마찬가지로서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리게티 컴퓨팅이 실적 발표 이후에 만약에 실망 매물이 더해지면서 이 장기 추세를 깨는 시점이라고 한다면 일단은 양자 관련 주들을 잠깐 멀리할 필요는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이 구간에서 유지가 된다라고 한다면 아직까지는 뭐 양자 관련 주들 그렇게 크게 리스크를 두면서까지 우려할 필요는 없을 시점이다. 왜? 실적으로 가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실제로 엑스게이트, 리게티 컴퓨팅의 실적이 확인되고 난 이후에도 주가가 그렇게 크게 뭐 이탈된다라거나 뭐 그런 모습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오늘 시장 반응 대비 오히려 추세가 지금 유지가 되면서 매물대 안착을 해주면서 그물대 하단에 안착을 해주면서 추세 지속성을 엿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 흐름이 뭐냐라고 한다면 오늘 이런 리게티 컴퓨팅의 실적 자체가 양자에 그렇게 큰 영향이 없다라는 것을 인식했다라고도 이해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 부분이지만, 만약 그 흐름이 미국 증시에서도 인식이 돼서 리게티 컴퓨팅이라든가 뭐 아이온큐 이런 그 양자 관련 ETF들이 미국 시장 내에서도 방향성이 깨지지 않는다. 혹은 아래꼬리, 뭐 더 나아가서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상승으로 마감한다 라고 한다면 여기서는 출발할 준비를 하려고 대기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여지가 깊다라는 거죠. 매물대가 훼손된 것도 아니고 매집대가 훼손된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보조지표가 뭐 꺾이거나 뭐 크게 쇼크성으로 나오는 것도 아니고, 투심 측면도 그렇게 뭐 크게 무너졌다라거나 뭐 그렇게 볼 필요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리게티 컴퓨팅의 주가 흐름을 보시고 대응 방향을 가져가는 게 아직도 여전히 유효해 보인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는 아직도 리게티 컴퓨팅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종목 역시도 좀 박스에 갇혀 있다라고 봐야 되죠. 좀 더 세부 상황으로 본다라고 하면 여기까지 중단 박스를 또 나눌 수 있을 부분이고요. 뭐 여기 지금 바닥 하단권, 그리고 회복권, 상승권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죠. 마찬가지로 리게티 컴퓨팅과 그 유사성이 상당히 지금 깊은 시점이기 때문에 동일하게 대응을 앞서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가져간다라고 보셔도 무방하다. 즉 실적은 그렇게 크게 중요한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의 방향에 영향을 끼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정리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찬란한 토크 시간에 엑스게이트 관련해서 양자 관련해서 좀 체크를 드렸습니다. 사실 뭐 다른 양자 관련주들도 오늘 한번 얘기를 해볼까 했는데 리게티 컴퓨팅의 이런 실적이 발표되면서 이렇게 뭐 엑스게이트, 또 하필 또 양자 관련해서 시선이 집중될 수 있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어제 체크 드린 종목 오늘도 자리를 잡아주었기 때문에 한 번 더 리뷰 관점에서 좀 체크를 드려보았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좌측에 있는 텔레그램 채널은 말씀드렸지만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 제가 유튜브로 다 못다한 얘기들, 그리고 유튜브보다는 텍스트로 확인하시는 게, 글로 확인하시는 게 더 편하다 하시는 분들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모두 무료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남겨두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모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증시 상당히 좀 어지러웠는데 내일 하루는 모두 또 건승하시는 그런 하루 되길 바라면서 내일 또 마지막 증시 또 준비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